<laughs> 깔끔한 남자, 깔끔한 방송으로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뭐 언제부터 채팅 있었다고 여러분들 채팅 언제부터 채팅 보고 우리가 방송했습니까? 정말 채팅 좀 쳐주세요. 아니 그냥 누워갖고 이렇게 좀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탁탁탁탁 하면 집에 산사태가 났습니다. 수해로 인해서 산사태가 나서 한참 집 치우다가 목동에 와서 방송하고 있는 서울 남자, 예, 차도남. <laughs> 이 아이는 크림꿀. 얘는 꿀인데 크리미하게 만든 크림꿀이에요. 숙성꿀이에요. 숙성을 시켜가지고 곡물 과자, 뻥튀기입니다. 예, 그래서 다이어트, 물론 제가 얘기하면 신빙성이 없어집니다만 다이어트에 좋은 간식이다. 왜 저는 살이 안 빠지냐? 전 이걸 안 먹거든요. <laughs> 꾸지뽕 환, 꾸지뽕이라는 열매로 만든 환, 이건 산초. 여러분들 산초 아십니까? 산초 오일입니다. 산초에서 짜낸 오일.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요 아이들도 조금 소개를 좀 드릴 거고, 추어탕. 추어탕에다 잼피 넣어갖고 혀가 알딸딸해지는 약간 그런 느낌이 나요. 잼피를 드시면. 그래서 얘 외롭네요. <laughs> 되게, 되게 나와의 싸움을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. <laughs>